엔진오일을 교환할 때 엔진오일에 대해서는 상당히 고객들이 민감하게들 반응들 하시고요. 정확하게 내 차에 어떤 오일이 들어가는지를 알고 계십니다. 광유가 들어가는지 합성유가 들어가는지, 합성유가 들어가면 어떤 브랜드의 것이 들어가는지, 점도는 어떤 것이 들어가는지를 정확하게 인지하고 계시고요. 그 부분에 대해서 해박한 지식까지 가지고 계십니다. 그런데 바보 같은 상황들이 있더라고요. 어떤 상황이냐면, 우리가 엔진오일을 교환한다는 의미는요, 엔진오일, 오일 필터, 에어클리너 이 세 가지를 동시에 교환하는 걸 엔진오일을 교환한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런데 많은 분들이 정말 의외로 엔진오일만 교환한다는지 알고 계시는 분들이 상당히 계십니다. 엔진오일만 절대 교환되지 않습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한 가지 짚고 넘어가야 될 부분이, 오일 필터, 엔진오일을 걸러주는 역할을 하죠. 그리고 에어클리너, 엔진으로 들어가는 공기를 필터링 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이 두 가지 부품이 어떤 제품이 들어가는지를 알질 못합니다. 제조사에서는 차량을 개발하고 성능 테스트를 하면서 많은 시간을 투자하게 됩니다. 그 투자된 시간에 본인들이 만든 제품이 가장 적합하게 작동될 수 있는 조건에서 최고의 품질을 낼 수 있는 부품에 한해서 제조사 인증품이라는 부품을 생산을 하게 되죠. 일반 부품을 만들어내는 회사는 제조사 인증품만큼 품질이 우수하다고 얘기를 합니다. 근데 알 수가 없는 부분이잖아요. 우리가 알 수 없는 부분입니다. 물건을 만들어내면서 자기 제품이 나쁘다고 하면서 물건을 생산하고 또 판매하는 회사는 없을 겁니다. 정품보다 뛰어난 품질인지 나쁜 품질인지는 솔직히 우리 엔지니어들도 알 수가 없고요. 운전하고 계시는 우리 고객들도 알 수가 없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그걸 대신해서 우리 제조사들은 성능 테스트를 하는 겁니다. 성능 테스트를 해서 적합한 성능으로 판단된 부품에 한해서 인증 제품을 주고 있는 거죠. 우리 대신 제조사가 대신해 준다고 보시면 됩니다. 개개인이 테스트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니기 때문이죠. 그러면 입장을 바꿔놓고 생각을 했을 때 제조사 입장에서도 자기네들이 만든 제품들이 품질을 만족할 수 없는 부품들을 인증 제품으로 사용해라고 승인을 내릴까요? 절대 그렇지는 않을 겁니다. 그렇죠? 최적합하다고 판단되기 때문에 정품 또는 제조사 인증품이라고 말을 할 겁니다. 엔지니어는 기술로서 장사를 하는 겁니다. 어차피 결국은 장사잖아요. 장사꾼 입장에서 한번 생각해 볼까요? 이익이 많이 남는 부품을 사용을 하기를 원할까요? 그렇지 않으면은 가격이 다 노출되고 이익이 적게 남는 제조사 인증품을 사용을 할까요? 바로 그런 거죠. 그래서 고객들이 만약에 내 차에 오일필터, 에어클리너는 제조사 인증품으로 장착해 주세요 라는 요구사항이 없다면은요, 저 같은 장사꾼은 저한테 많이 남는 에어클리너 오일 필터를 장착해 드리겠죠. 당연한 겁니다. 장사꾼이기 때문에. 일반품과 제조사 인증품은 가격부터가 틀리고요. 또 유통되는 유통구조도 틀립니다. 제조사 인증품은요, 유통구조, 또 가격 이런 것들이 다 노출되어 있기 때문이에요. 많은 이익이 남지 않습니다. 하지만 비인증 제품들, 일반 부품들은요, 유통구조도 틀리고 제조사도 워낙 많기 때문에요, 솔직히 이게 좀 많이 남습니다. 네. 품질은 누가 좋다 나쁘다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그걸 대신해서 제조사에서 품질 테스트를 했기 때문에 제조사 인증 제품, 즉 정품이라고 인증을 주지 않았나, 그런 믿음성, 신뢰성 뭐 그런 걸로 정품이 좋겠다 생각을 하는 거죠. 솔직히 어느 제품이 좋은지는 제가 테스트 해본 적이 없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상식적으로 생각을 해보면 내가 만든 차량들이 최적의 성능을 발휘할 수 있는 부품을 사용해라고 제조사에서 권장할 거예요. 그렇지 않으면 전혀 확인되지 않는 성능을 가진 제품을 사용해라고 할까요?
구독 꾹꾹, 좋아요 꾹꾹.
에브리바디 꾹꾹!